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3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아멘. 이사야 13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내리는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심판에 대한 것이 6절에 잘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그 여호와의 날을 보니 전능자, 즉 하나님이시죠. 여호와 하나님께서에게서 멸망이 임하는 날입니다. 구약 성경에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친히 임하셔서 구원을 베푸시거나 또는 심판을 내리시는 그런 날입니다. 의로운 자들을 향하여서 구원을 베푸시고 악한 자를 향하여서 심판을 내리시는 여호와의 날, 바벨론에게 있어서 그날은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서 2절부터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군대를 소집하여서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그리고 뒷부분 7절 8절을 보면 바벨론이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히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흥망성쇠, 사람이든 권세든 나라든 모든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꽃이 피게도 하시고 지게도 하시고 사람을 살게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고 나라를 세우시기도 하시고 멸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선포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사야를 새벽마다 보면서 매일 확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삶에 적용해 볼 것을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생각할 것은 오늘 이 말씀이 누구의 귀에 들렸을까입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들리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이 이 말씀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 접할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은 생각해야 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는구나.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자들의 죄까지 이렇게 심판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그 뜻을 어기는 그런 죄를 어떻게 여기실까요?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이 짓는 죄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선지서들을 보면 이방의 죄와 그들에 대한 심판도 다루지만 대부분은 주로 다루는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의 죄, 그리고 그에 대한 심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참으로 죄 많은 그런 본성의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이 말씀을 보며 알고도 짓는 죄를 짓는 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죄를 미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는 구원해 주시고 저 악한 나라는 죄를 지었으니 저 악한 나라는 멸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이에 대해 죄에 대한 기도를 굳이 열심히 드릴 필요 있겠습니까? 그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 주로 우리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할 것은 나의 죄에 대한 기도인 줄 압니다. 내가 죄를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 줄 알면서도 짓는 죄, 짓고 또 짓는 죄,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바벨론에 내리는 이 심판의 말씀을 받으면서 이스라엘이 생각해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할 존재는 바벨론이 아니다. 바벨론은 매우 영화로운 제국이었고 많은 이가 흠모하는 빛나는 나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죄인이었고 그들을 향해서도 심판이 선포됩니다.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들의 손에 힘이 풀리고 마음이 녹을 수밖에 없습니다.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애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 많은 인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라서 눈에 보이는 대단한 모습에 압도되고 그 모습을 따르게 되기 마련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 매우 영화로운 제국, 강력한 제국 바벨론의 멸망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혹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도 나도 모르게 자꾸만 의지하게 되는 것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을 그 순간마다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이 땅에 대단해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거나 그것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 우리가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우리도 더욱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마땅한 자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죄를 더욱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어진 기도 제목들로 기도하실 때 한 가지 다음 세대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기도 제목을 쓰면서 실수로 지워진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슈퍼비전 유니키즈 이번 주 오는 금요일 토요일 성경학교가 진행이 됩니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중고대청 또 어와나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